성경이야기 사도들과 최고회의. 사도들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기 전 세상에 계실 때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후 그들을 도와줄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 후 사도들은 가는 모든 곳에 예수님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했어요. 사도들은 많은 기적을 일으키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었죠. 그들은 정해진 시간에 예루살렘의 성전에 모였어요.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왔지요. 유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그들을 몹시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그래서 사도들을 감옥으로 보내버렸죠. 하지만 그날 밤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왔어요. 천사는 감옥의 문을 열어주고 말했어요. 성전으로 가서 예수님을 전해. 그럴게요. 다음 날 사도들은 천사의 말대로 성전에 가서 사람들에게 다시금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동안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함께 모여 최고회의를 열었어요. 사도들을 감옥에서 데리고 와라! 병정들이 감옥에 도착했을 때 사도들은 없었죠. 어? 그들은 돌아와 외쳤어요. 그들이 사라졌어요. 내가 알아요. 사도들은 지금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잡아와! 병정들은 성전에 가서 사도들을 잡았어요. 어서 가! 그들은 대제사장 앞에 섰어요. 다시는 사람들을 가르치지 말라고 했거늘! 네, 그렇지만 베드로가 말했어요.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 순종해요. 여러분이 십자가에서 죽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셨어요. 이 말에 제사장들은 크게 화를 냈어요. 사도들을 죽여라! 하지만 가말리엘 제사장이 말했어요. 에흠, 그냥 내버려 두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따르고 있어요. 사도들을 죽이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좋은 생각이야.
제사장들은 가말리엘이 말한 대로 하기로 했어요. 그들은 사도들을 불러 호되게 벌을 주었지만 죽이진 않았어요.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일을 하지 마라! 명령하고 사도들을 풀어주었어요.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 행복했어요. 그래서 날마다 쉬지 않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성전과 집에서 복음을 가르치고 이렇게 전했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메시아예요.